현재 APC에서 취급하는 품목은 토마토와 포도를 취급하고 있고요. 공선 농가로 들어오고 싶어하는 농가가 많았지만 기존 선별기에서 처리할 수 있는 한계에 봉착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업에 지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존에 종사하는 인력과 현재 동일한 인력으로 기존 물량 대비 3배 이상의 처리 물량을 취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운영하는 저희 담당 직원들이 편해야 된다. 두 번째, 로스 시간을 없애야 되겠다. 그 중에 RFID 시스템이 이 부분을 가장 충족하는 시스템이고, 농가가 원물을 팔레트에 적재한 상태로 입고가 되었을 때 지게차 운전자가 지게차를 사용해서 들어온 원물을 팔레트채로 떠서 개근대에 올림과 동시에 농가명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되었고요. 지게차 운전자는 지게차에 설치된 패드를 통해서 팔레트 위에 적재된 박스 수량만 입력함으로써 입고가 마무리되며, 입고가 됨과 동시에 선별 예상 중량까지 농가한테 바로 전송을 하는 기능이 있기에 농가들 같은 경우는 저희 농협을 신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투입을 했을 때 그 팔레트에 있는 농가의 정보가 자동으로 읽혀서 선별기에 전송이 되기 때문에 작업자가 전혀 개입 없이 자동화를 만들어냈습니다.
제일 좋은 건 왜 전에는 선별하면 종이로 받아야 되니까 다음날 확인이 되잖아요. 근데 지금은 핸드폰으로 오니까 바로 확인해서 뭐가 좀 이상한데 하면은 바로 이제 통화가 되는, 그러니까 엄청 일이 빠르죠.
육안 선별대를 마치고 지나가게 되면은 초당 10번을 찍는 색상 카메라를 통해 청색 계열의 토마토와 붉은색 계열의 토마토를 구분을 하게 되고요. 이상 문제를 확인 후 칼리스타라는 방식의 집게형 이송장치를 통해서 각 등급별로 배출구별로 이동하게 됩니다. 레이저 각인을 하는 내용은 등급과 QR코드를 각인을 하게 되는데, 그 비표분 같은 경우는 농산물 이력 추적을 가능하기 위해서 저희 시스템에 입력을 했을 때는 어떤 농가가 몇 시에 입고를 했고 어떻게 선별되어 있는지 전반적인 과정을 확인이 가능합니다. 대포장 제품들 같은 경우는요, 비전 카메라를 통해서 각각의 등급과 사용자가 지정된 위치로 이동하게 되고, 이동되어진 대포장으로 포장된 박스는 로봇 적재 시스템을 통해서 로봇 팔들이 정해진 위치로 완벽하게 쌓아주고 있습니다.
소포장 부분 저희 같은 경우는 라벨지로 붙이게 되는데 그 시간이 너무 아깝다 생각하여 비전 카메라를 통해 인식을 하고 그에 맞는 비표를 자동으로 새겨주는 그런 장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비로 들어가는 인건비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절감이 되다 보니 농가에게 그 부분이 또 다시 환원이 됨으로써 농가의 소득 향상이 굉장히 늘어나게 되고요. 또한 대형마트 바이어들이 방문함으로 인해서 상호 간의 신뢰를 쌓을 수 있으며 그 부분은 다시 또 농가들에게 소득 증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선별장도 결국에는 이렇게 시설이 좋으면 믿음 가는 거는 뭐 당연한 거고, 좋은 시설이 좋은 수익에 연결을 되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RFID와 QR코드를 통해서 입고부터 출하까지 자동화할 수 있게 된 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 볼 수 있고요. 농산물 이력 추적이 가능하도록 할 수 있었던 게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